고양이.
고양. 손 좀 봐봐.
잠 깰까봐 머리.
다비 햄스터 귀여워? 응? 다비야 거북이 귀여워?
귀여워.
<laughs> 귀여워? 만지면 안 돼. 보기만 하는 거야. 어디? 요거 의사 선생님 보여주자, 알았지? 만지지 마. 이거 의사 선생님 보여주자. 아기 상어 뚜르르 뚜르.
아빠,
아, 이거 아빠 상어. <laughs> 다비 의사 선생님 보러 왔지. 다비 빨리 자야지. <laughs> 아!